여기도 맞고. 아, 아야야야야. 조립. 주크박스다. 써먹을 수 있나? 써먹지 못하네요. 이러면은 물이 나온다 이거죠. 끝에서. 타고 점프. 닭글라이딩. 여기 부셔야 되나? 오, 현실감이 없는 블럭이 나오는데 방금. 부신 블럭으로 조립을 하는 건 맞는데 조립할 만한 건덕지가 안 되는 게 나왔는데 방금.
まさか前に車を勝手に持ってってパーティーを台無しにしたやつだろ。
옛날에 저기를
うわ、まずいぞ。
옛날에 여기서 파티 그거 했었는데 거기 애들인가 보네요. 맞고 차를 훔쳤었거든요, 이 근처에서. 여기 밑에 파티를 해가지고. 뭐야? 꽃이 피는 거 이상에 뭐가 있는 거야? 저로 올라간다고? 이거 잘못하면 올라가다 떨어지겠는데? 불안한데? 이거 떨어지는 그거 아니에요, 여기서? 일로, 다행이다. 아, 저 밑에 지하철역 저거 개방해야 되는데. 다음에 할 기회가 있을까? 조립. 색깔 넣는 게 있네요. 아, 넣어야 되는구나. 안 넣으면 못 가는구나, 여기. 파랑을 내가 갖고 다녔던 게 이것 때문이었나? 잘 좀 맞춰봐라, 좀. 더럽게 안 맞아. 됐다.
슈퍼블럭도 얻었고.
また遅刻したら上司は怒り狂うわね。
거의 다 왔네. 아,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여기 또 뭔가 슈퍼빌라 하는 게 있어요. 해야 돼 이거? 야, 무슨 3만이나 들어가. 안 하고 못 올라가나? 더럽네. 10,000블럭은 지금 주긴 했는데 2만 블럭은 내가 알아서 충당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? 다른 방법 없나? 치, 뭐가 없네요. 물을 넣으려면 소화기가 필요합니다 라고 갑자기 왜 나오냐? 우왕. 공 같은 게 있네. 물 뿌려, 물. 물이 은근히 안 들어가네. 잠깐만. 위치가 안 좋아서 그런가? 물. 오케이. 물 뿌렸고. 오, 물 뿌리니까 공이 나오네. 공을 타고 여기다 놓으면은 올라갈 수 있다라고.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점프! 호!
最近発射台の使い方がうまくなってきたな。
자, 그 다음은 이건 뭐야? 아, 그냥 물을 줬다라고. 물 주는 도전과제 같은 것도 있나 보네요. 여기는 얘를 부셔야 될 것 같은데. 텔레포트기가 나오네요. 이영. 저쪽에 색깔 넣는 거랑 관계없나 이거?
아닌가? 뭐 어떻게 써야 되지 이거? 원래? 뭐야 이거? 부셔야 될 것 같은데 뭐 부실 만한 그런 게 안 보이는데? 여기 벽이 좀 허술해 보이는 거 말고는 딱히 없는데? 잠깐만요. 다이나마이트로 부셔야 될 것 같은 분위기에 저건데 그런 것도 없지 않았나? 저기서 부셔가지고 일로 가져오는 것 같은데. 아, 아니구나. 이거구나. 이거 다이나마이트를 <laughs> 저기까지 운반해야 되네. 미니카로. 귀찮은 짓을. 얘들아, 아이고. 그리고 또 가야 되고. 원래? 아, 어? 잠깐만. 원래 내가 갖고 있는 게 파랑이었어? 그럼 그냥 쏘면 되는 거 아닌가? 아, 이게 맞나? 가보죠 뭐. 초록불 켜는 게 뭐 있었나봐요. 있구나.
ここにも発射台が。助かった。
여기도 발사대가 있는걸? 저 발사. 와. 아!
うわ。
<laughs>
着陸したヘリコプターを見るには屋上の裏側に回ろう。
옥상이 뒤로 돌아가지고 착륙한 헬리콥터를 보자.
열쇠 챙기고 돌아가서 점프.
レックスだ。思った通りだ。
렉스야, 생각대로야.
あっちに行けない。何を話してるんだ。
저쪽으로 갈 수가 없고 대체 뭔 얘기를 하는 거지? 라고 하는데, 이거 잠깐만, 이거 설마 타고 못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? 불안한데? <laughs> 다음에 갈까? 이야기를 엿들어 봅시다. 다른 이야기는 뭐 없나? 없네요. 이젠 뭐 개그 요소도 없네. <laughs> 이거 들어봅시다.
次の仕事？ 取引は終わっただろう。
다음 일? 우리 거래는 끝났잖아.
チャンを使ってお望みの乗り物を全部 揃えた。
창을 사용해서 네가 원하는 탈 것 전부 다 모아왔어.
ティラノサウルスも手に入れた。ベルペッパーエメラルドも。それに 消防艇もだ。
티라노사우루스를 갖고 오게 했고 소방정까지 다 가지고 오게 했잖아.
仕事をやらせたやつが どれだ け苦労したと思ってるんだ。
だがまだ欲しいものが残ってんだよ、ビニー。
하지만 아직 원하는 게 남아있어, 비니.
そいつを手に入れてこ い。
今までの 品物の代金すらまだもらってないんだぞ。
그걸 가지고 와.
経費がかかってるんだ よ。
지금까지 나한테 시킨 거 돈조차 아직 받지 못했어.
お前がよこしたしょぼい絵画じゃ割に合わない。
どういう意味だ。ブリカッソスの名画だぞ。
そうか、ガラクタに見えるが な。
네가 가져온 그림 갖고는 맞지가 않아.
ああ、とにかくすぐにブツを持ってこい。できないならお前は用済みだ。
그러니까 어찌됐든 얼른 물건을 가지고 와. 못하면 너는 쓸모가 없는 거야.
レック ス・フューリーめ、もう頭にきた。奴のために大変な苦労をしてやってるのに、猿みたいに扱いやがって。報酬だってまるで。
スズメの涙？
チェイス、どこから聞いてた？
何も。ただレックス・フューリーと聞こえた。
ああ、それがこの間からの仕事は個人的に依頼されてたんだ。 だがも うこれ以上は我慢できん。
어떤 렉스 퓨리 얘기를 하니까
このパパラルドをこんな風に扱いやがって、ただで済むと思うなよ。
지금까지는 개인적으로 의뢰받았는데 이젠 못 참아.
俺たちは俺たちの仕事をする ぞ。
이 파파랄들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다니 가만 안
何をやるつもりだ？
レゴシティで一番大きなチーズを狙う。
놔둬.
フォンストーフェンブルグのチェダータックル？
그래서 뭘 시켰냐 하니까 치즈를 가져오라고 했다라고.
本当のチーズじゃない。フォレスト・ブラックウェルのことだ。不動産王でこの町一番の有力者だ。
フォレスト・ブラックウェル？
手で迎えに来るように言っておく。さあ行け。
わかったよ、ビニー。まだ正体をばらすわけにはいかない。レックスを逮捕するまでは。
여튼 뭐 치즈를 가져오는 일을 또 해야 되나 보네. 뭐야? 외계인이다! 잡아라! 어디 갔어? 거기서!
<laughs> 아, 완전 빠르네. 체포.
ビニーがフォレスト・ブラックウェルのところに盗みに入れという。モーと待ち合わせよう。
또 택시 없을라나? 택시.
すまないが使わせてくれ。
아, 이거 뭐야. 이거 좋은 차 아니었어? 왜 부스터가 없지? 아, 이런.
大丈夫だといいが。
나를 뒤에 태워줄 만한 그런 차가 안 보이네요. 한 대도 안 보이네.
あいた。
흔한 택시조차 안 보이네. 아, 맞다. 여기서 그거 해야 된다. 지하철. 어디 갔더라? 지하철 개방하자. 이 근처인데? 여기 있다. 지하철 많이 뚫어놔야 돼요. 여기 아닌가? 이쪽이다. 14개나 뚫어야 되는데. <coughs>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변장툴도 있고.
お金を使いすぎちゃった。
해변에도 슈퍼빌더 있고. 그리고 저거 봐. 헉! 롤러코스터가 있어요. 루프 더 루프, 루프 대 루프? 여튼 이것도 놀이기구고. 잠깐만. 야, 저기 저거 대박이다.
すごい遅れちゃった。
뭘 타고 가야 되지?
緊急 事態だ。
얘도 허접한 차일 것 같은데. 야, 저거 진짜 와. 탈 수 있는 거야? <laughs> 되게 본격적인데? 태워줘, 태워줘, 탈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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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래.
하얀색? 하얀색인가 이거? 무슨 색이야? 투명색인가? 아, 갈색이구나. 뭐야. 이걸로 선로를 색칠해주면 되는 거야? 그럼 탈 수 있는 거야? 물고기? 없어, 물고기. 와, 이건 뭐야. 로켓 5만 개나 필요하네. 5만 개가 있으면 이거 탈 수 있나봐요. 와, 5만 개? 5만 개 너무 많다야. 고양이 또 일단 집어넣었어. 5만 개라.
調子はどう？
바이킹도 있네요. 바이킹 바로 탈 수 있나? 확실한 건 저 위에 뭔가가 있다는 건데 하나. 와, 이 동네 진짜 놀 거는 왜 이렇게 많아? 하이킹 못하나? 오, 작동하나요 이거? 작동한 건가? <laughs> 내가 물을 쏜 건가? 네. 뭘 바로 먹진 못하네. 이 바이킹은 안 되나봐요. 뭐 작동시킬 만한 게 아무것도 안 보인다. 밑으로나 좀 지나갈 수 있고. 어? 아, 이거 아닌가? 아니지. 어? 아, 설마 이거 하면 되는 거야? 이거 아직 못하는데. 다음에 다시 오자.
彼女はとてもいい人だ。
ああ。
警察だ。
우리 집 네트워크가 좀 불안정한데, 아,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지? 아무튼 어떻게 뭘 고쳐서 될 것 같지도 않기도 하고 참. 채널을 바꿔볼까? 무선 공유기. 근데 나는 무선도 아닌데 유선인데 이거. 스턴트 램프.
우와. 이전에 저거 내가 뜯어왔던 그 배 아니야?